안녕하십니까, MINI뀨입니다. 저번 영상에 처음으로 했던 유희왕, 이번에도 유희왕 또 준비했거든요. 지금 왔는데 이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무슨, 조금 있으면 한 판. 아이, 전 근데 한 판보다 1판 덱을 자주 만들어서요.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다 잘랐어요. <laughs> 아이, 이거 한번 개봉해서 제가 노멀이한 레어 빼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나왔는데, <laughs> 제가 원하는 게, 두 장에서 세 장, 이거 두 장에서 세 장, 이것밖에 안 나왔는데, 데몬 스미스가 나왔으니 좋은 거죠, 전. 그럼 두 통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<laughs> 똑같은 거요. 어마어마하네요. 이것도 나열 하겠습니다. 제가 돈을 쓰다가 이상한 거 봤어요. 다 똑같이 잘라서 뺐는데 왜 뒷면이 있을지. 이거 이따가 공개 바로 보시죠. 제가 자른 거 잘못 잘랐더라고요. 뭐 별거 없었어요. 이번에도 데몬 저기 나와서 만족은 하는데 왜 시크랑 얼티가 왜 딴 게, 아니, 그렇지, 시크랑 얼티가 왜 딴 게 나오는지, 그리고 왜 천년 원신 왜 안 나오지? <laughs> 그럼 나머지 한 개도 개봉하도록 할 건데, 왜 이렇게 지뢰가 자꾸 보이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지막이에요. 개봉할게요. 개봉했구나. 그럼 확인할게요. 이야, 요번 건 진짜, 와, 만족합니다. 야, 저 코식이라고 해야 되나? 코식도 나오고, 천년 원신 한 장이지만 아쉽지만, 그리고 데몬 스미스 한 통에 한 장씩 다 나와서, 와, 좀 얼티로 나오면 좋을까 했는데, 얘는 왜 3장씩 있는 거지? 너 뭐니? <laughs> 아, 지대 제도 있고 있는데, 아, 요번에 만족하네요. 다음에는, 다음이 아니고 그 서비스라고 얘기해야 되나? 그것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비스는 깡! <laughs> 아, 그래도 데몬 스미스 맞나? 3장은 만족하는 걸로. 감사합니다. 아, 다음에는 신규로 나오는 그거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거 만약에 오게 되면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